안녕하세요. 저희는 유리 이쁘리입니다.
뽀리 이쁘리입니다.
둘이서 처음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실수가 있어도 양해 부탁드려요.
그리고 오늘은 키네틱 샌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로는 밀가루, 기름,
기름, 빈 종이컵입니다.
아 그리고 파스텔도 준비해주세요.
원하는 색깔 하나 준비하시면 돼요.
먼저 빈 컵에 밀가루를 넣어주세요. 한 이 정도 넣어주셨으면 기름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제가 뭐라 해야 되지? 물컹물컹해지니까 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막대로 섞어주세요. 지금 제가 기름을 좀 많이 넣어서 밀가루를 더 넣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계속 섞어주세요. 네, 지금 다 섞었어요. 그럼 이제 파스텔 원하는 색깔 있잖아요. 네. 이거를 갈아주세요. 진한 색깔 원하시면 좀 많이 갈아주세요. 네, 지금 이렇게 다 섞였어요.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한번 만져보자면, 만져보자면 지금 굉장히 부드러워요. 되게 살짝 음, 밀가루 느낌인데 좀 딱딱한 밀가루?
좀 굳은 오래된 그, 네, 젖은 모래?
젖은 모래, 젖은 모래, 젖은 모래.
딱딱한
단면을 보자면
뭉치고 근데 이게 많이 없어서
되게 송송송 썰려요. 되게 이렇게 만들어서 갖고 놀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진짜 키네틱 샌드 느낌이 나서.
네. 진짜, 진짜 부드러워요. 근데 단점.
손에 많이 묻어요.
솔직하게 말하자면, 네. 솔직하게 말하자면 손에 다 묻어요.
손에 안 묻는 거 어떻게 <laughs> 만드는지.
되게, 그게 단점인데, 진짜 재밌어요.
완전 진짜 재밌어요.
구독 많이 해주세요.
그리고 저희가 전에 만든 게 있는데 그거 섞어볼게요.
아니, 아니, 아니.
너무 많아가지고 조금만 섞었어요.
아니, 지금. 네, 섞어봤어요. 굉장히
근데 전에 게 민트색인데 민트색이 너무 진해가지고 그냥 아예 민트색으로 보이는데.
괜찮을 거예요. 이상, 뽀리, 이쁘리였습니다.
퓨리 리였습니다.